안녕하세요. 뽀어홈입니다. 저는 대구광역시 남구 대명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바로 대구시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주인세대입니다. 본 매물은 최신축 첫입주 가능하며 보증금 일억의 관리비 포함 월세는 육십만 원입니다. 구조는 거실, 주방방 세 개, 욕실 두 개입니다. 옵션은 엘리베이터, 에어컨 두 대, 붙박이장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 매물의 위치는 대구시 남구 대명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영대병원역 도보 십 초, 길 건너면 명덕시장, 초역세권에 위치한 주인세대입니다. 주요 편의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으며 코너에 위치하여 주차 또한 용이합니다. 주인세대 일 층 현관입니다. 씨씨티비 열세 방향 잘 촬영 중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주인세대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대리석으로 마감한 신발장이 나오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네요. 내부 구조입니다. 먼저 눈으로 확인해 볼게요. 구조는 거실과 주방방 세 개, 욕실 두 개입니다. 거실입니다. 좁지 않은 구조이며 큰 채광창이 있으며 스탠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한쪽 벽면은 대리석으로 시공하여 고급스러움을 강조하였고 예쁜 진열장도 설치되어 있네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에는 베란다가 있네요. 꺾인 부분을 실용성 있게 베란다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공간이 넓어 세탁실로 쓰기 안성맞춤이네요. 공동 욕실입니다. 비데가 설치되어 있어요. 주방입니다. 기역자 형태의 주방으로 수납 공간이 많이 있고 조리 공간도 충분합니다. 삼 구 가스레인지, 환기후드가 설치되어 있고 주방 뒤편으로 냉장고를 두고 쓸 수 있을 정도로 활용 공간이 넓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보다 조금 작으며 정사각형 모양은 아닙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입니다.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무드 등으로 따뜻한 느낌을 주는 방입니다. 안방에 욕실이 설치되어 있고 창문이 설치되어 있어 환기가 매우 좋습니다. 초역세권 대구 주인세대 어떻게 보셨나요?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좋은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